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벌써 2023년이 다 지나갔어요. 올해도 AliceFunk 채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4년도를 맞이해서 누구보다 발빠르게 2024년 SS 트렌드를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근데 유행이라고 우리 모두 다 따라 입을 수는 없잖아요. 2024년도에 유행할 것들 중에서 난해하고 어려운 건 제가 그냥 다 빼고요. 현실에서 잘 입을 만한 것들만 추리고 추려서 가져왔어요. 그럼 이번 시즌에 어떤 것들이 달라졌는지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띠디 트렌드를 알아보기 전에 먼저 패션계 소식을 제가 잠깐 알려드릴게요. 이번 시즌 가장 궁금했던 컬렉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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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찌. 알렉산드르 미켈레가 떠나고 잘 알려지지 않은 디자이너 사바토 데 사르노가 처음 선보이는 데뷔 컬렉션이었는데요. 그동안 미켈레가 보여줬던 그 맥시멀리즘 구찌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90년대 톰포드 시절이 떠오르는 미니멀하면서도 섹슈얼한 룩들을 선보였거든요. 훨씬 웨어러블해진 구찌, 앞으로 더 기대되죠? 그리고 올드머니 룩의 원조라고 불리는 피비 파일로가 드디어 돌아왔어요. 저 너무 기다리던 컬렉션이었는데 런웨이 대신 공식 웹사이트가 오픈돼서 다들 놀라셨죠? 오픈 당시에 홈페이지가 마비되고 그냥 하루가 지나지 않았는데 솔드 아웃 될 정도로 난리가 났었어요. 피비만의 그 우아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룩들을 보니까 피비가 피비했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백이 최소 400만 원대에서 1,100만 원까지 나갈 정도로 가격이 너무 사악하다는 반응들이 많았어요. 느슨해진 올드머니 씬에 팽팽한 긴장감을 줄 피비 파일로도 지켜보자고요. 마지막으로 이번 패션위크 때 기적의 런웨이라는 말이 나오는 쇼가 있었는데요. 바로 발망이에요. 아니 패션쇼를 단 열흘 앞두고 50여 벌의 작품들이 도난을 당한 거예요. 그래서 120명의 디자이너랑 스태프들이 처음부터 다시 완성을 했다고 해요. 와, 눈물 난다 생각만 해도. 쇼가 끝나고 나서 다 같이 병원행을 했다는 후문이 있지만 꽃들이 수준의 작품만큼은 빛이 났어요. 이것이 진정한 장인정신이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2024년 SS 시즌 입기 좋은 패션 트렌드 알려드릴게요. 2024 SS 따라하기 쉬운 패션 트렌드 첫 번째, 미니멀 tailoring. 이번 시즌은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바로 미니멀리즘. 아직까지는 여러 가지 무드가 다양하게 섞여 있지만 Y2K는 정점을 찍은 뒤에 이제 슬슬 내려오는 것 같고요. 올드머니 트렌드의 영향으로 클래식이랑 미니멀이 큰 흐름을 주도하고 있어요. 화려함의 극치였던 베르사체도 심플해졌고요. 안유진 님도 90년대 스타일의 미니멀한 슬립 드레스를 입고 펜디쇼에 참석하셨어요. 미니멀할수록 중요한 게 뭐다? 바로 tailoring인데요. 이번 시즌에는 넉넉한 핏과 어깨선을 강조한 tailoring 재킷, 수트룩들이 넘쳐났어요. 디올과 페라가모에서는 feminine한 라인이 돋보이는 tailoring 수트랑 원피스 룩이 많이 나왔는데요. 런웨이 룩이지만 실제로 결혼식에 입고 가도 될 정도로 부담스럽지 않죠? 포멀한 아이템을 색다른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프라다 룩을 참고해보세요. 자켓을 팬츠 안으로 넣입해서 허리 라인을 강조하면 포멀한 룩도 점프수트처럼 트렌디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번 시즌에는 데님으로 만든 포멀한 셋업 룩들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트렌디함과 클래식함이 적절하게 믹스됐죠? 또 올드머니와 조용한 럭셔리의 흐름을 타고 클래식의 대명사인 트렌치코트가 이번 시즌 떠오를 예정인데요. 클래식한 스타일에서 디테일이 살짝 변형된 게 특징이에요. 허리선이 낮아지거나 숄을 두른 것 같은 디자인도 많이 나왔어요. 언니, 그럼 트렌치코트 또 새로 사야 돼요? 여러분, 그럴 필요는 없어요. 막스마라처럼 집에 있는 트렌치코트에 벨트를 매서 우아한 원피스처럼 연출해도 되고요. 트렌치코트 이너로 슬립 드레스나 스포티한 쇼츠를 입어주면 요즘 느낌으로 스타일링하기 좋아요. 집에 기본 재킷, 트렌치코트가 있다면 다양하게 한번 활용해보세요. 2024 SS 따라하기 쉬운 패션 트렌드 두 번째, 폴로 셔츠. 2000년대 초반에 유행했던 그 아베크롬비 폴로 셔츠 가지고 있는 분 있으세요? 그때 유행이 다시 돌아왔어요. 요즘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브랜드 미우미우가 이번 시즌 쏘아올린 공이 바로 폴로 셔츠거든요. 미우미우에서 몇 시즌 동안 보여주고 있는 Y2K preppy look이 폴로 셔츠랑 만나면서 스포티하고 캐주얼한 preppy look으로 달라졌어요. 미우미우식으로 재해석한 아메리칸 캐주얼 룩인 거죠. 디스퀘어드 2 MSGM에서는 럭비 티셔츠가 나왔는데요. 헤일리 비버, 켄달 제너, 벨라 하디드 같은 옷잘알들은 이미 올 가을부터 럭비 티셔츠를 입기 시작했어요. 옛날에 유행했던 것들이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트렌드가 되는 느낌이죠. 폴로 셔츠를 요즘 트렌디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완전 박시한 핏으로 입고 하이 실종 룩을 연출한다던가 아예 크롭 핏을 입고 와이드 팬츠나 미니스커트를 매치해주면 돼요. 반대로 폴로 셔츠를 올드머니룩 스타일로 입고 싶다면 드리스 반 노튼처럼 코트나 오버핏 재킷을 걸치고 힐을 신으면 돼요. 그리고 폴로 셔츠에 미디스커트나 풀스커트를 매치하면 feminine하고 dressy한 룩으로 연출하기도 좋고요. 브이넥 니트랑 레이어드한 다음에 플레어 미니스커트를 입으면 과하지 않은 girlish look으로 연출하기 좋아요. 폴로 셔츠! 이거 은근히 안 어울리는 룩이 없는 카멜레온 같은 아이템이죠. 올 SS 시즌에 티셔츠나 top 외에도 폴로 셔츠 하나쯤은 구비해두세요. 2024 SS 따라하기 쉬운 패션 트렌드 세 번째, 미니미니. 몇 시즌 내내 마이크로 미니스커트가 대세였다면 이번 시즌에는 마이크로 쇼츠가 대세예요. 트렌드에 민감한 제니님도 샤넬쇼에 마이크로 쇼츠를 입고 나와서 화제가 됐었죠. 사실 런웨이에서 많이 보이는 룩은 너무 짧아서 그냥 팬티만 입은 것 같잖아요. 엄마한테 그냥 등짝 스매싱 바로 날라올 룩이죠. 노팬츠 룩이 트렌드라고는 하지만 이걸 어떻게 현실에서 입어요. 그럴 땐 구찌처럼 어느 정도 내려오는 쇼츠에 스포티한 아이템 믹스 매치해서 숏팬츠의 섹시함을 살짝 중화시켜주세요. 언니, 전 이런 타이트한 쇼츠 못 입겠어요 하는 펑순이들은 통이 넓은 A라인 쇼츠나 셀린의 런웨이 같이 복서 쇼츠를 입으면 돼요. 그럼 허벅지는 얇아 보이면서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올드머니의 영향으로 이번 시즌 가장 많이 보인 스타일링은 쇼츠 셋업 룩인데요. 오버핏, 정핏, 가죽, 벨벳, 트위드 할 것 없이 다양한 핏과 소재가 나왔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쇼츠의 기장과 재킷의 기장감이 비슷하게 떨어져서 하이 실종 룩 같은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그럼 포멀하면서도 섹시한 느낌까지 동시에 줄 수 있죠. 쇼츠 외에도 이번 시즌 핫하게 뜰 아이템은 60년대 트위기 스타일을 연상시키는 쉬프트 미니 드레스인데요. 미니멀하고 넉넉한 A라인 실루엣 때문에 귀여운 소녀 같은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에요. 이런 디자인은 통짜허리, 뱃살, 허벅지살 모두 가려주는 아이템이라서 현실에서 daily하게 입기가 좋아요. 근데 언니 좀 그냥 미니 트렌드는 패스할게요 라는 하비펑순이들 잠깐! 구찌의 런웨이 룩처럼 미니 원피스에 와이드 팬츠를 하의로 입으면 다리까지 완벽 커버 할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스타일링 해보세요. 2024 SS 따라하기 쉬운 패션 트렌드 네 번째, 셔츠. 지난 시즌 오피스코어 열풍으로 필수템이 됐던 아이템이 셔츠인데요. 올 시즌에도 셔츠 인기는 계속될 예정이에요. 하지만 달라진 점은 클래식한 화이트 셔츠에서 디테일이 조금 변형된 블라우스 같은 디자인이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전 시즌에는 화이트 셔츠를 넥타이랑 같이 매치해서 manish하게 스타일링한 룩이 많았다면 이번 시즌에는 소매에 볼륨감이 있는 셔츠, 어깨가 언밸런스한 셔츠로 feminine하고 고급스러운 무드로 스타일링한 룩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많이 보인 아이템이 셔츠 원피스인데요. 원피스 그대로 입어도 예쁘지만 런웨이 룩에서 아이디어만 살짝 변형하면 현실에서도 활용하기 좋거든요. 런웨이 룩처럼 셔츠 원피스 밑단을 허리까지 오픈하고 슬랙스를 입어주면 세련된 느낌을 주기 좋고요. 하의로 마이크로 쇼츠를 매치하면 트렌디하고 young한 느낌 주기 좋아요. 좀 더 daily하게 활용하려면 피터도처럼 셔츠 원피스를 모두 오픈하고 아우터처럼 무심하게 툭 걸쳐보세요. 그리고 또 스텔라 맥카트니처럼 셔츠 위에 티셔츠를 layered하는 룩도 캐주얼하게 입기 좋아요. 런웨이라고 모두 어렵기만 한 건 아니에요. 모두 현실에서 찐으로 적용할 만하죠. 2024년 SS 따라하기 쉬운 패션 트렌드 다섯 번째, 컬러. 제가 맨 처음에 이번 시즌은 하나만 기억하면 된다고 했죠. 바로 미니멀리즘. 미니멀리즘을 대표하는 컬러인 black and white가 이번 시즌 대표 컬러 조합이에요. 하니님도 구찌쇼에 black and white로 차려입었는데요. 이 조합은 피부톤을 크게 타지 않으면서 누구라도 입기 좋고요. 컬러 자체만으로도 룩을 강렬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요. 디올에서는 화이트 셔츠랑 블랙 원피스, 재킷을 대비되게 매치해서 feminine하면서도 단아한 룩을 완성했어요. 그리고 black and white가 signature인 샤넬에서는 리본 디테일, 시스루, 트위드, 스트라이프, 도트 패턴 등 다양하게 black and white를 풀어냈는데요. wearable한 아이템이 많아서 이번 시즌 아이돌이나 셀럽들 룩에서 많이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tailoring이 돋보이는 대부분의 룩에 black and white가 사용됐으니까 올 시즌 컬러 매치가 그냥 어렵다 하면 black and white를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팬톤 선정한 2024 올해의 컬러가 peach fuzz인데요. peach와 누드톤 그 사이에서 feminine함과 우아함이 살아있는 컬러예요. 사나님과 전소미님 그리고 혜인님 모두 이번 패션위크 때 이 컬러의 옷을 pick한 건 다 이유가 있었죠? 런웨이에서는 대부분 one 컬러로 통일한 스타일링을 했지만 그렇게 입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입문반은 peach에 camel이나 브라운을 매치하고 고급반은 은은한 민트 컬러랑 매치해보세요. 그러면 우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peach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번 런웨이에서 많이 보인 컬러가 베이비 블루인데요. 펜디에서는 베이비 블루를 메인으로 세련된 tone in tone 조합을 보여줬고요. 샤넬과 페라가모에서는 베이비 블루가 신발과 백의 포인트 컬러로 사용됐어요. 그리고 블루는 시스루 소재랑 만나면 되게 신비롭고 로맨틱한 분위기가 연출돼서 다른 느낌으로도 입기 좋아요. 이번 시즌엔 기본 컬러로 black and white를 갖추고 포인트 컬러로 peach fuzz나 베이비 블루를 활용해보세요. 2024 SS 절대 저는 따라하고 싶지 않은 트렌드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low waist.
Y2K와 함께 따라오던 로우 웨이스트 이번 시즌에도 여전히 핫한데요. 로우 웨이스트에 top을 입는 스타일은 솔직히 모델들이니까 예쁜 거지 뱃살도 보이고 다리도 짧아 보이고 아예 총표정 난국이에요. 좀 얼른 가버렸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바로 카프리 팬츠인데요. 무릎과 발목 사이 애매한 칠부 기장에 타이트한 실루엣을 가진 팬츠 기억하시나요? 요가복 레깅스로만 입었던 이 기장이 런웨이로 돌아왔어요. 입자마자 다리가 그냥 짧고 두꺼워지는 역포토샵템이라서 이건 유행해도 저는 그냥 진짜 안 입을 거예요. 세 번째로 몇 시즌 내내 유행하고 있는 버뮤다 팬츠인데요. 이번 시즌에 특히 낮은 허리선에 무릎 기장으로 떨어지는 버뮤다 팬츠 셋업이 많았어요. 다리가 가늘고 긴 분들은 시크하게 입기 좋지만 잘못 입으면 허리는 길고 다리 짧아 보이게 만드는 worst템이라서 앞으로도 저는 입을 생각이 없어요. 유행이라고 다 따라할 필요 없고 나에게 맞는 것만 쏙쏙 뽑아내서 매치하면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2024 SS 패션계 소식과 따라입기 쉬운 트렌드를 알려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트렌드가 뭐가 중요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반적인 흐름이나 스타일링법을 미리 알고 있으면 뭐 특별하게 사지 않더라도 내 룩에 적용하기가 좋아요. 앞으로도 패션계 소식과 트렌드를 발빠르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2024년도에도 앨리스펑크랑 함께해요. 띠디.